자, 십삼 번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양수일 때는 루트 x, x가 음수일 때는 삼 엑스. 그려볼게. x축, 얘가 y축 이래. 자, x가 음수일 때는 삼 엑스, y는 삼 엑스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x는 여기서 뭐 일 일 지나고 이, 삼, 사, 사, 이 지나고 뭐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런 식. 이런 식인 거야. 자, 이 함수는 항상 증가하고 있지? 어, 모든 실수에서 계속 증가하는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야. 그러니까 역함수가 존재해. 그래서 역함수를 구해보면 역함수는 뭐냐? 얘를 y는 x 대칭 이동하면 되는 거야. 내가 바로 구해볼까 한번? 자, y는 x를 그려보면 y는 x가 이렇게 생겼거든. 자, y는 x가 이렇게 생겼어. y는 x. y는 x. 그러면 얘가 삼 엑스니까 어때? 역함수는? 삼분의 일 엑스. 삼분의 일 엑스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루트 x, 또 루트 x의 역함수는 뭐야? y는 x제곱. x제곱이니까 여기서 이런 식. 이게 역함수야. 자, y는 삼 엑스의 역함수는 y는 삼 엑스 역함수는 자, 얘가 x가 음수일 때만 그려지잖아. x가 영보다 작을 때 y도 영보다 작아. 역함수 구하려면 엑스와이를 바꿔주면 돼. 그러면 삼 와이는 x잖아. 그걸 삼으로 나누면 y는 삼분의 일 엑스가 되지. 얘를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분의 일 y잖아. 엑스와이를 바꿔주면 y는 삼분의 일 엑스. 근데 얘의 원함수의 치역이 정의역. 그러니까 얘가 x가 영보다 작다 해서만 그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리고 x가 영보다 크다 할 때 y는 루트 x, 루트 x, x가 양수, y도 양수일 때 요거 x에 관해서 풀면 x는 y제곱이지. x는 y제곱을 엑스와이를 바꿔주면 y는 x제곱이 되는 거야. 자, 치역이, 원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x제곱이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지엑스는 이렇게 이거 y는 x제곱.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 그 다음에 y는 삼분의 일 엑스, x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일 번. 자, 이 번. 자, 지엑스가, 지엑스는 이 지금 노란색인데, 요게 뭐냐, 지금. 요게 이 이 차 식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어라 이랬잖아. 그러면 여기 이 노란색에다가 다시 한번 내가 그려볼까, 노란색을. 역함수를 다시 그려보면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거든. 여기가 y는 삼분의 일 엑스, 그 다음에 여기에서 y는 x제곱, y는 x제곱 이렇게 되는데, 내가 뭘 그려볼 거냐? 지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이하다 이랬으니까 여기 함수를 그릴 거야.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팔을 그릴 거야. 그럼 뭐냐? gx 함수가 이 이 차 함수 아래에 있는 작다니까, 지엑스가 이 이 차식보다 작다니까 이 gx 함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보다 아래쪽에 있는 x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얘는 꼭지점이 영 콤마 팔이야. 영 콤마 팔이니까 뭐 이런 식, 여기에 꼭지점이 여기에 있어 지금. 여기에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에 범위를 구하면 되냐? 이 점의 x좌표보다 크고 이 점의 x좌표보다 작을 때 여기 있는 지엑스가 어때? 지엑스가 여기 있는 지엑스가 여기 있는 지엑스가 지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보다 아래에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 교점의 x좌표하고 여기 교점의 x좌표를 찾는 거야. 그러면 여기 교점의 x좌표 찾으려면 얘랑 얘랑 갖다 놓고 풀면 돼. 이 점을 A라고 하고 이 점을 B라고 하자. 자, A점 찾아볼게. 첫 번째 삼분의 일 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여기 삼 곱하면 넘어가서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삼, 팔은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나오죠. 음. 왜 나오냐면 이렇게 쭉 연결을 해버리면 여기에 x좌표랑 여기에 x좌표랑 두 개가 구해져. 얘를 풀면 y는 삼분의 일 x는 이렇게 쭉 그려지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음수만 필요하니까 여기에 해 중에 음수값만 찾으면 되는 거야. 자, 삼, 일, 여기가 삼, 팔은 이십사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삼분의 팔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좌표가 삼분의 팔이었고 여기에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야. 이걸 풀면 어, x 플러스 삼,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삼하고 삼분의 팔하고 이렇게 있지. 그래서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그림, 그림상에 없어. 얘가 음수일 때만 그려지니까 여기가 뭐냐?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 값을 대입을 하면 gx 값이 이 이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보다 아래에 있어. 그러니까 y 값이 작은 거야. 함수 값이. gx의 함수 값이 요 y는 마이너스 팔, 아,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보다 작은 거야. 그러니까 gx 함수가 이 이 차 함수보다 아래쪽에 있는 x를 대입을 하면 이 부등식이 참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찾는 거야. 이쪽은 요것과 요거의 교점이야. 그러면 어, x제곱 이제 b를 찾기 하고 있어. b 찾기 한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이엑스 제곱이 팔, x제곱은 사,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이 b의 좌표는 양수지? 그래서 음수 버리고 양수만 찾아주면 돼. 그래서 여기 b의 좌표는 이야. 그래서 이 부등식이 성립하려면 gx가 언제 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보다 작아? 값이 그래프가 아래에 있을 때 아래에 있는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지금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 붙여야 돼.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일 때 gx 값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이하가 된다. 그래프상에서 해석해야 돼. 요 gx 함수값이야. 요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팔 요 값이 y값이니까 이 함수의 y값이야. 이 차 함수에. 그러니까 어, gx 함수값이 요 이 차 함수의 함수값보다 작다는 것은 y의 값이 작다는 것은 위아래 개념이거든. 그러니까 이 gx가 아래에 있다 이거야. 이 이 차 함수보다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x에 어떤 값을 대입할 때 gx가 이 차 함수보다 아래에 있는가, 이 차 함수가 이 차 함수보다 아래에 있는가. 어? gx가 요 빨간색 부분이 이 차 함수 아래에 있잖아. 그때 범위를 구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